쏙 넣어주면 짜잔! <laughs> 슈퍼공아 가라! 1번! 오! 오! 나만의 신나는 놀이 세상 플레이벤츄라. 둥강 똥강 이렇게 밑등을 잘라주고 이 얇은 색지를 붙여준 다음 여기에 날개도 달아주고 박쥐 얼굴도 달아주면 짜잔! 내가 이 주스통으로 박쥐를 만든 이유가 있지.
오, 뭔데, 뭔데?
<laughs> 이 작은 양초 전구를 쏙 넣어주면 짜잔!
우와, 반짝반짝 빛나는 박쥐가 됐어.
<laughs>
아, 저기 유령! 아, 저기 유령! <laughs> 제제, 너 겁 진짜 많다.
아니야, 나 겁 1도 없어. 그 유령이 별로였던 거지.
진짜 겁 없어?
그럼 나는 동물 마법사니까.
우와. 모모는?
아, 나는 겁이라곤 1도 없지.
응?
무서운 거라곤 절대 없는 사람이라고.
그럼 누가 제일 겁이 없는지 한번 시험해볼까?
어떻게?
저 숲에 있는 톰 아저씨네 빨간 오두막집에 가보는 거야.
지금?
깜깜한데?
그래야 누가 제일 겁이 없는지 확인해볼 수 있지.
좋아!
나도 좋아.
그럼 가자!
가자!
가자, 가자!
가자! 가자!
제제!
빨리 와!
나 신발끈.
가자!
아니, 나, 우리,
왜 신발끈 안 풀렸어?
만능 게임판. 이걸로? 짠!
응? 이 주스통으로 만능 게임판을 만든다고?
굴리고 던지고 게임!
뭔진 모르겠는데 뭔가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? <laughs>
재미는 확실히 보장할게.
오호. 어?
<laughs> 먼저 커다란 상자를 반으로 잘라서 게임판을 만들 거야. 자, 그럼 나는 여기에 색지를 붙이고 이 주스통도 붙여줄 거야. 자, 아래에다 컵을 붙여주는 거지.
아, 이거. <laughs>
이렇게 붙여주는 거지.
어? 대체 이게 뭐야?
이건 만능 게임판이라고.
만능 게임판?
자, 이제 여기 위를 동그랗게 뚫어줄 거거든?
어.
따라란!
우와!
<laughs> 페트병도 잘라줘야 돼.
<laughs> 조심 조심.
조심조심. 이렇게 자른 페트병을 입구에 붙여주는 거야. <laughs> 그리고 여기 숫자와 꽝을 붙여줄 거야.
오. 어. 어, 그 꽝.
꽝. 꽝이 올시다. 가운데.
꽝, 꽝, 꽝.
꾹꾹 붙여주면 게임판 완성!
됐어. 완성! <laughs>
<laughs> 모모의 뭐야뭐야 게임 가게에서는 돈이 필요 없습니다. 바로 춤 한 판에 게임 한 번!
오! 어, 그럼 나 할 거야. 나 할 거야. 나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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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제제 게임 한 판 획득!
오이야! 자, 1번 선물이 제일 크니까 붕붕아 1번. <laughs> 자, 가라 붕붕아, 붕붕아.
아하! 꽝!
아, 꽝이 나왔네.
아쉽지만 선물은 없습니다, 손님.
그런 게 어딨어. 나 다시 할래. 나 다시 할 거야. 나 다시 할래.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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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뭐야, 제제. 이번엔 내 차례인데.
규칙은 규칙. 제재 손님 두 번째 기회 획득!
Yes, yes, oh yeah. 제발 1번, 제발 1번. 슈퍼공아 가라. 1번. 야!
아하! 성공입니다! 성공!
야스 1번.
나도 할래.
좋아요. 춤을 추세요.
주세요. 오, 오,
토토 손님 게임 획득!
오,
난 던지기 게임 할래.
오, 좋습니다.
오,
먼저 동그라미로. 좋아. 얍, 얍, 얍.
아,
아, 아쉽습니다. 실패.
괜찮아. 아직 두 개 남았으니까. 자.
아쉽습니다. 꽝입니다. 하지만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았으니 희망을 잃지 마세요.
이번엔 꼭, 꼭, 꼭 성공할 거야. 세모 세모 슛! 슛!
아! 우와! 우와!
테이블에서 하는 농구를 만들 거야.
테이블에서?
어떡해?
어떻게?
자, 먼저 이렇게 싹 이렇게 잘라주고. 모모, 그 풍선 하나만 줄 수 있어?
그래, 자.
나 여기 좀 한 번만 잡아줄래?
알겠어.
오, 토토! 뭐 하는 거야? 그러면 풍선이 망가지잖아.
걱정 마, 제제. 풍선을 이렇게 잡아줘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고무줄을 칭칭 감아주면, 자, 됐어.
오!
이게 뭐야?
뭐 농구공도 아니고 농구 골대도 아닌 것 같은데?
이건 말이야. 자,
우와! 우와! 어? 이게 뭐야? 우와!
이거는 공이 똘 대포농구야.
제제 대포알 슛! 오! 슛! 오, 이거 어렵네.
힘으로 되는 게 아니야. 테이블 농구는.
모모, 준비됐지? 응.
<laughs> 역시 모모야. <laughs> 어?
자, 골인 슛.
생각보다는 되게 어려울 거야.
하, 잘 보라고. 무조건 골인 슛.
아! <laughs> 봐봐, 어렵지?
무조건 골이 될 거야. 잘 보라고. 집중.
분명히 또 실패하겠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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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아깝다. 다시 다시.
어?
아까 왼쪽에 떨어졌으니까 이번엔 조금 오른쪽으로 해서.
오! 우와! 우와!
토토 선수의 마지막 도전. 이번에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?
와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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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의 신나는 놀이 세상 플레이벤츄라.
놀이를 켜다. 대교 놀이큐.